예, 재단가위 추첨하겠습니다. 예, 뚜리담스님 축하합니다. 예, 철제서랍 추첨하겠고요. 당첨되신 미캠님 축하합니다. 예, 특수바늘 세트 추첨하겠습니다. 당첨되시는 분은 두 분이고요. 당첨되신 유서은님과 알스님 축하드립니다. 예, 다른 부분에 응모자가 적어가지고요. 이번엔 접밴드 랍바를 한 분 더 추가해서 세 분을 뽑았어요. 당첨되신 꿀이마미님, 김보민님, 형아스님 축하합니다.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야매봉틀러 앞돌이었습니다.